실종자를 찾는 일이 인공지능과 드론의 몫이 된다면 어떨까요? 정부가 지원하는 자율구조 기술이 울산에서 실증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성기원 기자입니다.
단단한 외관의 드론이 하늘로 날아오릅니다. 수색 구역을 빠르게 훑고 대상을 포착하자
아, 찾았습니다. 구조 대상자가 지금 전방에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치 정보가 곧바로 전송되고 구조대가 움직입니다. 드론에 탑재된 인공지능 알고리즘은 실종자의 위치를 예측하고 수색 경로도 스스로 설정합니다.
아무래도 수풀에 가려 있거나 야간에는 저희들이 출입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발견하기 어려웠는데 신체 부위의 50%만 탐지되면.
이 드론은 40분 이상 비행하며 30배 줌 열화상 카메라를 탑재해 야간에도 최대 75%의 탐지 정확도를 보입니다. 이 기술은 정부가 지원하는 AI 기반 인명구조 시스템 개발 사업의 일환입니다. 울산은 실증 거점으로 산악, 도심, 수변 등 다양한 현장에서 기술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헬기는 먼저 비행할 수 있는 구역이 헬기는 300m 이상이고 드론은 150m 이하입니다. 그래서 좀 더 가까이에서 섬세하게 찾을 수 있는 게 드론의 역할이 크고.
해마다 평균 400건가량 발생하는 울산의 산악사고. 이 가운데 4분의 1은 실족이나 탈진처럼 골든타임 확보가 중요한 구조입니다. 울산소방은 내년까지 실증을 마친 뒤 AI 구조 시스템을 매뉴얼화하고 전국 확대도 추진할 방침입니다. ubc 뉴스 성기원입니다.